최근 유엔 무역개발회의는 한국의 국제적 지위를 기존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변경했습니다. 단기간 내에 이룬 경제적 성장, 민주화 성공, 문화적 발전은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이제는 우리나라 사람들 스스로도 대한민국에 대한 자부심이 상당해졌습니다. 이제는 명실상부 잘 사는 나라가 된 것이지요. 그런데 이렇게 나라가 발전한 가운데에서도 어두운 면이 있습니다. OECD 국가에서 자살률이 가장 높은 나라가 대한민국이라고 합니다. 생활 환경은 좋아졌지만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마음들은 도리어 약해진 것입니다. 2019년도 통계에 따르면 인구 10만 명당 27명으로 일본의 2배, 그리스의 10배나 된다고 합니다. 하루 40명 정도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신문기사에는 이런 기사들이 끊이지 않습니다. 서울 신대방동 아파트에서 23세의 자매가 투신했습니다. 서울대 경제학과를 졸업하고 사법고시 1차 시험을 통과했지만 2차 시험에 낙방한 뒤 시험에 합격할 자신이 없다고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입니다. 서울 여의도에서는 26살의 치과 수련의가 아내가 생수로 저녁을 지으려고 하자 경제도 어려운데 수돗물로 밥을 지으라고 해서 다투던 중에 갑자기 방으로 들어가 문을 걸고 뛰어내렸습니다. 부산 우암동에서는 여고생이 나는 뚱뚱하고 못생겼다. 이 세상에서 내가 할 일이 없다는 내용의 유서를 남기고 아파트에서 투신을 했습니다. 가슴 아픈 일입니다. 과연 스스로 목숨을 끊는다는 것은 어느 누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다른 사람이 볼 때에는 아무렇지 않은 일일지 모르지만 당사자에게는 이겨낼 수 없는 상황들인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목숨을 버리는 일을 한다는 것은 결코 옳은 일이 아닙니다. 우리 삶에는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고 우리는 그런 어려움들을 극복하며 성장해 나가야 합니다. 잠언 24장 16절입니다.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일어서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완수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어떤 경우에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 안에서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사사시대에 있던 일입니다. 미디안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습니다. 그들은 7년 동안 이스라엘을 착취하면서 모든 곡식과 짐승을 빼앗아 갔습니다. 심지어 파종도 못하게 했습니다. 파종을 못하게 한다는 것은 아주 작은 희망마저 남겨놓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점점 궁핍해져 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누구 하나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나서서 이들과 싸워 민족을 구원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모두 다 산의 동굴로 숨어들었습니다. 심지어 오늘 성경에 나오는 기드온마저도 자신의 생계를 위해 타작할 뿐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기드온을 사용하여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려고 하십니다. 그래서 비관적인 기드온의 마음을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꾸어 주시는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아주 작은 용기를 낸 기드온을 통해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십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은 오늘 기드온과 같은 사람이 일어나 가정과 교회를 회복시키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탁월한 목회자 한 사람, 탁월한 지도자 한 사람이 기드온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기드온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는 각자의 가정에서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코로나 상황에서 서로 조심하며 예배를 드리는 것이 익숙해져 가고 있을 때쯤 우리는 다시 비대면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백신을 맞으면서 희망을 가지려 할 때쯤 다시 희망을 짓누르는 확산이 시작되었습니다. 어디에서도 긍정적인 이야기가 들리지 않습니다. 마치 파종을 망친 것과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도 모르게 모든 부분에 있어서 부정적인 생각에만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때일수록 우리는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첫째로 자기 자신에 대해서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나는 어려운 상황을 잘 극복해낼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요즘은 능력이라고 하면 경제적인 능력, 경제력을 가장 먼저 떠올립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능력이라고 하면 학벌, 외모 또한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런 기준에 스스로를 비추어 보아서 자신을 작고 초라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10명의 정탐꾼처럼 메뚜기 컴플렉스에 걸리는 거죠. 신앙에 있어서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믿음을 너무나 작고 초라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저 믿음 참 좋습니다 라고 말하는 성도님들 한 분도 만나보지 못했습니다. 그 대신에 제 믿음이 너무 약해요. 저는 부족합니다 라는 말만 들었습니다.
물론 겸손의 한 모습일 수 있지만 자신의 믿음을 너무 약하게 여기는 나머지 스스로의 신앙을 초라하게까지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코 옳은 모습이 아닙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기드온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7년 동안 어려움을 당하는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기드온을 불러 말씀하십니다. 너는 가서 너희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그런데 15절을 읽어보십시다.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겠냐고 반문합니다. 나의 가문은 너무 보잘것없고 자신에게는 미디안을 이길 만한 아무런 도구가 없다는 것이죠. 능력 있는 집안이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 나는 능력이 없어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능력이 없어서 상황을 극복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합니다. 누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기드온 자기 자신이 스스로에 대하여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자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혹시 인생의 미디안을 만나 스스로를 너무나 초라하게 생각하고 계시는 분은 없으십니까? 성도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이 평가해 주시는 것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지극히 작은 존재로 말하고 있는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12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큰 용사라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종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능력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긍정적인 마음과 미래를 기대해야 합니다. 둘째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선한 결과를 기다려야 합니다. 기드온이 나는 능력이 없어서 할 수 없습니다. 바뀌는 것 없습니다. 라고 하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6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미래를 확정하셨습니다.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하며 승리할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하지만 여전히 기드온은 두려웠습니다. 스스로에 대한 부정적인 마음, 환경에 대한 부정적인 마음은 한 번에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불안해하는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십니다. 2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바꿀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은 가정과 교회를 변화시키십니다. 지금의 어려운 시간을 통과하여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선한 결과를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한다면 그러한 하나님의 선한 결과를 인내하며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기다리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의 선한 결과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선한 결과를 기다릴 줄 알았던 한 사람의 이야기를 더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는 심각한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자신이 살고 있는 유다 나라가 어느 날 바벨론에게 망했습니다. 얼마나 처절한 고통이겠습니까? 수많은 사람이 죽고 재산을 빼앗기고 노예가 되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나라를 살리기 위해 무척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망해버렸습니다. 그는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아서 평생 독신으로 살며 나라를 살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 일을 하다가 멸시를 받고 박해도 받았습니다. 매국노라고 오해도 받았습니다. 거슬리는 말을 한다고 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한때 옥에서 풀려났지만 다시 체포되어 구타당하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는 눈물을 흘리며 미친 사람처럼 멍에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회개하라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그렇지 않으면 나라가 망한다고 눈물로 왕과 지도자들과 백성들에게 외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라가 바벨론에게 망해버립니다. 이때 그의 고백을 보십시오. 예레미야애가 3장 25절과 26절 말씀입니다. 기다리는 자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보고 잠잠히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보고 잠잠히 기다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선한 결과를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다려야 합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 21절입니다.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이것을 내 마음속에 담아두었더니 소망이 생겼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무엇이겠습니까? 22절부터 24절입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하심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절망적 상황에서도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것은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입니다. 그리고 23절을 보면 하나님은 언제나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믿을 수 있는 분입니다. 약속한 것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결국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24절입니다. 하나님이 소유의 최고의 가치고 하나님이 소망이라고 합니다. 잃어버린 재산이 문제가 아닙니다. 지위나 명예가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만 계시면 언제든 회복될 수 있고 소망 가운데 일어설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내 마음에 품으니 내 안에 소망이 생깁니다. 분명하고 확실한 소망은 우리가 이 땅에서 인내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미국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 쥐를 대상으로 실험을 했습니다. 연구 책임자였던 커트 리히터 교수는 긴 유리 그릇에 실험용 쥐를 넣고 그 안에 물을 부었습니다. 쥐가 물속에서 얼마 동안 생존하는가를 관찰하는 실험이었습니다. 실험 결과 15분 정도가 지나자 헤엄치는 것을 포기하고 죽음에 이르는 쥐가 생겼습니다. 두 번째로는 쥐의 머리와 얼굴에 있는 털을 제거하고 같은 실험을 했습니다. 그 결과 첫 번째보다 쥐의 생존 시간이 현저하게 줄어들었습니다. 세 번째는 실험용 쥐가 아니라 야생쥐로 실험을 했는데 그 결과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네 번째 실험은 쥐들이 헤엄을 치면서 살려고 안간힘을 쓸 때 잠깐 밖으로 빼내서 자유를 주는 것입니다. 이런 절차를 반복했더니 놀랍게도 쥐들은 평균 60시간을 버텨냈다고 합니다. 이 실험에 대한 리히터 박사가 이렇게 설명합니다. 쥐의 수염을 자르고 얼굴에 있는 털을 제거하자 쥐의 생명 연장의 꿈이 짧아졌다. 야생쥐 역시 덫에 걸린 데다 수염과 얼굴에 있는 털까지 잘리고 거기에다 꼼짝달싹을 못하게 되자 쉽게 삶을 포기했다. 그러나 잠깐의 자유를 주어 소망을 주었을 때 포기하지 않고 살기 위해 열심히 헤엄을 쳤고 수명이 길어졌다. 미물에 불과한 쥐도 삶에 대한 소망 때문에 쉽게 포기하지 않고 생명을 이어간다는 겁니다. 이것이 소망의 힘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소망이 헛된 소망이 아니라 다가오는 현실적이고 분명하고 확실한 소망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막연한 소망, 사라져버릴 소망이 아니라 분명하고 확실한 미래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분명하고 확실하신 우리의 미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회복시키시고 교회를 회복시키시고 가정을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분명한 소망과 믿음을 가지고 오늘을 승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사사기 6장 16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싸우신다고 말씀하십니다. 300명 대 13,000, 13만 5천 명입니다. 이것은 무모한 전쟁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승리였습니다. 개인의 역사나 나라의 역사나 결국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 행로에 우리가 그저 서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의 조건을 보며 미래를 두려워하며 낙심하며 절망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마지막 남은 힘으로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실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래, 너 능력 없고 실력 없는 것 내가 너보다 잘 알고 있다. 그러나 내가 너를 사용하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는 거야. 능력 있는 내가 있지 않느냐? 능력 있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통하여 나의 일을 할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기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어떻게 일하실지 기대해야 합니다. 물론 우리에게 두려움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기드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고 단번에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제거하고 나간 것은 아닙니다. 두려움은 계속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받고 사명받고 성령의 능력을 받고 살지만 두려움이 계속 찾아옵니다. 그러나 두려움 너머 확실한 소망을 바라보십시오. 성경은 약속의 하나님, 승리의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지난 삶을 돌아보십시오. 지금 우리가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다고 하지만 사실 돌아보면 지금보다 더 힘들었던 상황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고 오늘까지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분명하고 확실한 승리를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소망을 갖고 인내하며 기다리십시오. 그렇게 우리의 믿음을 지켜 믿음의 선한 결과를 경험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